문죄앙의 평화는 두 번 암호화된 혁명, 기독교 외형은 사기, WCC 지원은 사기 제공범 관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좌파 정치를 암호 정치로 부르는 일은 꽤 오래됐다. 조선일보 이한우 기자가 노무현 정권 때 지적한 이래에 지속됐다. 코드가 기호학 용어인데 어떤 이들은 코드 이념이라고 오해하기도 했다. 문죄앙의 평화는 결론을 이야기하면 고려연방제완수를 말한다. 공안조직 사건에서 통일혁명당이 있었다. 통일혁명이란 이야기다. 고, 려연방 재혁명이다. 평화가 멈춰서는 안 된다는 혁명은 멈춰서는 안 된다. 연방제는 멈춰서는 안 된다는 의미와 같다. 선거 조작이 일어나도 의심을 안 하는 국민은 노무현 정권 때 대북관계에서 잘 들어맞지도 않는 성경 본문 남발에서 의심도 없었다. 선거 조작 사태에서 여론조사 기구의 신뢰도를 맹신해 버리듯이 기독교 국제기구 후원을 맹신해 버린다. 중공이 공자학원을 통해서 공자사상에 정치적 적용을 한다. 기독교를 이러한 식으로 바라보는 일이 가능했다. 그렇다고 하여 그들 조직 전체가 비난될 수 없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친중 스탠스를 취한다고 더블유에이치오의 정상적 작동이 없다고 할 수 없듯이 말이다. 문죄앙의 평화는 일단 동방교회 측의 평화 개념을 업고 간다. 사실 한국의 개신교인이나 천주교인은 신앙의 디테일을 모른다. 유럽 사회에서는 서방교회의 피해의식을 과장하며 계속 시체팔이하듯이 동구권이 동방기독교에서 피해자 팔이하는 신앙이 존재한다. 미국 기독교인 트위터를 보면 그 연장선상에서 미국 복음주의 개신교인을 품을 의사도 없이 낙인찍기부터 시작하는 이들이 존재한다. 문죄앙 반미, 동방정교의 반미. 실제로 영화 배우 유해진과 축구선수 박지성처럼 닮은 구석이 있다. 한국인 우파나 미국 우파에서는 해방신학의 경우는 극도의 혐오 대상이지만 미국의 민주당 지지층인 기독교 좌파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 한국 우파는 미국 기독교 좌파를 유교적으로 낙인 찍으며 분리하는 것만 신경 썼다. 문죄앙 파벌과 서구 기독교 좌파를 떼어내는 것이 먼저일 것이다. 기독교 민주화운동 관계 문서에서 볼 수 있는 전부를 보았다. 삼위일체가 없다. 유교의 이론이 많다. 조직신학에 의거한 삼위일체 성령론에 기반한 교회관이 아니라 교회말은 타종교 신앙을 포장하기 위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아가페를 자비로 번역하기도 한다. 불교의 핵심 용어와 같은 표현으로 최근의 신학서적은 번역한다. 유교의 이론에서는 유교 도통 선비로서 씨족에서 유교 가문의식을 높인다. 그래서 의를 위해 죽기도 한다. 중공의 춘추공양전 춘추좌전은 그런 연장선에서 살육의 역사다. 양명학의 심즉리 개념과 그에 기반한 의리론을 동방기독교의 사회적 성화로 번역할 수 있다.
김지하 시인의 전집은 천주교 개념을 쓰나 전부가 동학신관 해설이다. 각종 논란을 일으킨 케이엔씨씨 종교 다원주의 논란꾼들은 전부 더블유씨씨로 논해졌다. 그러나 핵심 문제는 기독교 기구를 악용하고 있는 신종교 양반 가문의 문제로 보아야 한다. 삼위일체가 무관심하며 토착신 신관에 종속된다. 그러면 기독교 국제기구 한국지부를 악용하는 국제적 단위의 종교 사기꾼이라고 보는 게 맞다. 종교 통합에 있어서도 한국에 번역된 유럽식 개념이 아니라 유불선 통합의 호남 신종교 개념을 개신교 개념 덧씌웠다. 그리고 호남 신종교 개념에서 후천개벽 개념은 공산혁명의 번역이다. 팔봉 김기진과 해월 박영희 주도의 천구백이십 년대 대중화 논쟁은 이러한 측면에서 주목해야 한다. 천구백팔십 년대 반공교재는 틀린 내용이다. 남로당원의 바닥 정서는 공산주의 이론의 일도 몰랐다는 증언이 맞다. 홍길동전 등에 나타난 영웅신앙을 사용하여 공산혁명과 우상화가 나온 것이다. 유교의 이론이 계급투쟁 정서와 덧 씌워진 것이다. 소련 마을의 소련 군정이 중화주의의 세계일 때 그렇게 될 수 있다. 칼마르크스 이론은 서구 개신교 천주교가 지배하는 시장경제를 비난하며 서구 근대성이 아니라 서구 중세성을 그리워하는 차원으로 연결돼 있다. 중국 문명의 중세성은 베이징을 주도의 사 대 종속국 시스템이다. 이들은 베이징 주도 사 대 종속국 시스템에서 백성들의 고통은 안중에 없다. 조갑제 씨가 미국인들을 중화주의의 세계에 놓고 해석하듯이 유럽 사람들은 동구권은 자기들 기독교에 기반하여 해석하여 조갑제의 미국 오해처럼 한국을 오해할 수 있다. 조갑제 씨가 실제의 미국 문명적 미국인에 무관심하듯 유럽 좌파도 한국에 무관심하고 자기 취미로 한국을 본다는 이야기다. 이를 정치적으로 악용한다면 결국 노론 독재동학 농민군의 밀란 승리 동구권 기독교 해방신학 중세 천주교란 공식을 쓰는데 전부 고려연방제 문제로 시진핑 김정은 연합 권력에 수렴시키는 사 대 종속적인 것이다. 방대한 인원이 사기에 동참해야 한다. 아니다. 이런 반론에 한국은 윗머리만 장악되면 아래는 어찌할 수 없는 사회임을 말하고 싶다. 매스미디어의 말단에 우파기자 없겠는가? 데스크가 빨갱이면 빨간 기사만 나오는 사회다. 기독교 기구의 윗머리에 천도교나 대종교 등 분탕 인사가 지배하면 그리고 그들의 민사소송이 대단히 어려운 사회이면 그들 뜻대로 다 되는 것이다. 동학난 정서와 얽히는 동학난 정서에서 희생자 제사와 개신교 천주교 신앙은 섞일 수 없다. 좌파 정권은 꼭 좌익혁명가와 희생자 제사가 남발된다. 이게 당성, 당파성인 것이다. 좌익은 즉 구양수의 군자당 개념과 얽힌다. 이제까지는 서구의 기독교 좌파와 김대중 노무현 문죄앙을 한 통속으로 놓고 말았다. 이제는 김대중 노무현 문죄앙이 그들과 연합을 국제예수사기단 측면에서 봐야 한다. 기독교 민주화운동이 국제적 단위에서는 딱 익은 수준이었다는 측면으로 논하자는 이야기다.
삼위일체가 전혀 없이 토착신을 믿으면서 교회말을 포장하여 실제와 다른 관념의 착오를 일으키는 것은 사기다. 바티칸 교황도 한국인의 사기를 친 것이다. 교황 측은 한국에서 나오는 정보를 맹신했다고 하겠지만 한국인 기준으로는 사기죄는 달라질 게 없다. 결국 문죄앙의 평화는 중국사에서 특정한 종족이 독재를 하여 반대 시족이 찍소리도 못하는 상태를 말하며 공산 독재를 말한다. 문죄앙의 평화에는 신종교의 도교 개념이 남발된다. 중국 문명 특유의 반미를 들어맞지도 않는 개신교 천주교 개념으로 포장한다. 그리고 동구권에 비슷하면서 다른 반미와 얽힌다. 파워 유튜버가 이 내용만큼은 공감해줬으면 한다. 나의 블로그에는 십 년 넘는 검증 기록이 있다. 영남 신종교 노땅들은 지들이 북괴와 안 얽혔다고, 군사정권 때 개신교인이 밉다고, 현재에 이런 작업이 없는 것처럼 자꾸 못 본 채 한다. 이는 팩트 중에 팩트다. 신종교가 지배하고 유럽의 기독교 좌파와 자꾸 얽히면 고려연방제 작업을 중단 없이 하자는 이야기가 실제 의미다. 신종교인들을 폄하한 적 없는데 온 우주의 중심에 자기 종교를 색칠하지 않고 타종교와 더불어 있는 상태를 한국인들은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실제로 중공과 유럽 좌파가 신종교를 정치적 악용 대상으로 하는 모든 근거가 널렸는데 보고 싶은 것만 보려 하고 있다.
세 줄 요약. 일. 평화가 계속돼야 한다. 고려연방제가 계속돼야 한다. 사회혁명이 계속돼야 한다. 권력 독점이 계속돼야 한다. 이. 개신교 천주교 포장은 전부 사기. 중국 문명 신앙체계가 실제 믿는 신앙. 삼. 국제기구 공인은 모조리 전부 사기. 조갑제 씨가 실제 미국 대신 중화주의 체계로 미국, 보듯 유럽 사람도 한국의 실제에 무관심하고 지그들 모습으로 보. 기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